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운동하는 데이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이제 황금 같은 연휴를 딱 끝내고서 열심히 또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시겠네요. 요번 황금 연휴에는 우리가 좀 특별한 일들 때문에 밖에 나가서 많은 활동을 많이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부분 그래서 이제 침대에 많이 오래 누워 있거나 아니면 소파에 누워 있거나 아니면 책상 위에서 자신의 개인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아무래도 우리 몸은 근골격계가 계속 적당히 움직여주고 또 적절하게 휴식을 취해줘야 근골격계가 안정화가 잘 될 텐데, 그러지 못하는 상황에서 계속 움직임이 없다고 하면은 특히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오래 누워있거나 앉아있을 때 상당히 많은 고통을 느끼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뭐냐면은 바로 허리 아픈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떠한 습관을 가지고 계시면은 허리에 대한 통증을 상당히 많이 줄이거나 아니면 그 통증이 경미하신 분들은 이 습관을 잘 유지하고 계신다고 하면은 허리 통증이 발생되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습관법입니다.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뭐냐면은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그냥 단순히 몸의 중심이 아래로 이렇게 축 처져서 몸이 중심이 앞쪽으로 나간 게 아니라 골반이 아래쪽으로 흐르면서 그냥 이렇게 둥근 형태와 둥근 허리에 대한 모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적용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 분들은 일단은 제가 그 전에 올렸었던 골반에 대한 후방경사 영상을 먼저 보시고 난 다음에 하셔도 무방할 것 같지만, 먼저 이 동작부터 하시는 거는 그닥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근데 이 동작은 그럼 어떤 분들한테 적용이 되냐? 스웨이 백 형태를 그냥 과하게 가지고 계시는 분들, 몸에 대한 중심축이 귀, 어깨, 골반, 무릎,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복사뼈를 이어져서 중심축이 딱 살아 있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몸의 중심축이 골반이 앞으로 쭉 밀려나면서 등이 이렇게 과하게 튀어나오신 분들한테는 아주 상당히 많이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이 습관법이 뭐냐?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간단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서 있을 때도 적용을 할 수가 있고 누워 있을 때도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운동을 할 때 우리 몸을 이제 해부학적으로 여러 가지 공부를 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단순하게 우리 몸을 접근하는 방법은 면으로 인식을 하는 게 가장 쉽고 편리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몸에는 총 4가지의 면이 있겠죠. 앞면, 옆면, 뒷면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스웨이 백의 형태, 아니면은 골반에 대한 전방경사에 대한 형태는 몸에 대한 면적이 이렇게 그대로 네모난 사각형이 있다라고 치면은 앞쪽으로 중심축이 밀리게 되면서 앞쪽에 대한 공간이 상당히 많이 팽창하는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아빠에 대한 형태가 되는 거예요. 어깨는 앞으로 굽게 되고 상대적으로 가슴에 대한 면적은 좁아지게 되면서 등에 대한 면적이 확장이 되죠. 등에 대한 면적은 확장이 되지만 그 아래쪽으로 우리 요추부에 대한 골반 쪽의 위치는 앞쪽으로 팽창이 되면서 앞쪽에 대한 공간면이 확장이 됐다고 하면은 뒤쪽에 대한 공간면은 수축이 돼 있어서 상대적으로 많이 빈 공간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리고 앞쪽 면에 대한 공간은 상당히 많이 좁아지는 형태가 되겠고요.
여기에 네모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 네모 안에서 말이죠. 그리고 앞쪽 면은 상당히 많은 공간이 남아 있을 거고, 뒤쪽은 확장하게 되면서 뒤쪽에 대한 여유 공간은 상당히 많이 없어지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몸의 가장 중심이 되는 골반의 위치를 네모 선상에서 가운데의 공간으로 다시 위치시켜 주게 되면은 위쪽도 자연스럽게 바로 자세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면은 이 골반에 대한 위치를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 과연 뭘까요? 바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일상생활에 대한 그 습관입니다. 자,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면 바지를 입었어요. 바지를 입었는데, 아, 오늘 바지를 입고 아주 예쁘게 나가봐야지, 살이 좀 쪘나? 그래서 딱 입었는데 바지가 딱 너무 작은 거죠. 그럴 땐 어떡하죠, 우리가? 아랫배를 딱 집어넣고 윗배를 크게 부풀려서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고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세를 잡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흉추가 살짝 위쪽으로 뜨게 됩니다. 허리에 대한 공간은 우리가 허리에 대한 만곡도가 있다면 분명히 좋은 겁니다. 자연스러운 만곡도가 있는 거는 우리 근골격계에 아주 원래의 형태를 잘 유지하고 있다는 건데, 평소에 골반이 앞쪽으로 이렇게 밀린 사람들은 자세히 보면 허리에 대한 공간이 S자 형태를 그리고 있는 것 같지만, 등과 지금 보면은 이쪽 등과 그 다음에 허리에 대한 공간이 상당히 낙차가 많이 커지게 돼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갑자기 뚝 하고 떨어지면서 허리 쪽은 깊이 들어가는 형태가 됩니다. 이거는 원래 자연스러운 형태가 아닌 거죠. 등은 살짝 부드럽게 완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오고, 허리 쪽에도 자연스럽게 그 곡선이 부드러운 형태로 이렇게 내려가는 형태가 돼야 되는데, 등은 팍 튀어나오고 허리는 팍 들어가고 하면은 이 중간선 위치에 대해서 낙차가 상당히 심해지게 되고, 허리는 안쪽으로 깊이 밀려 들어가게 되면서 허리 뒤쪽에 대한 공간이 많이 없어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허리 통증이 상당히 많이 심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간단해요. 지금 이 앞쪽으로 밀린 공간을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가슴이 앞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바지를 입었을 때 바지가 꽉 끼는 형태, 배를 풀러버리면 단추가 튀어나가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 그 순간을 우리가 극복하려면 아랫배를 단단히 잠가둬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아랫배를 단단히 잠가두는 그 느낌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이 힘에 대한 중심축이 그냥 뒤쪽으로 이렇게 흐르는 게 아니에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힘이 이렇게 끌어올라가는 느낌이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척추의 힘이, 골반이 이렇게 그냥 내려간 게 아니라 앞쪽으로 살짝 슬라이딩 하면서 깊게 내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걸 끌어올리려고 하면은 반대쪽으로 살짝 위쪽으로 다시 끌어올리는 느낌이 돼야 되겠죠. 앞뒤에 대한 면의 공간을 뒤쪽으로 보내는 거지, 이거에 대한 각도를 돌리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지금 아랫배에 대한 근육을 살짝 대각선 위쪽으로 쭉 끌어올리게 되는 형태. 그러면은 윗배를 크게 부풀리게 되는 형태로 만들어주는 거죠. 보세요. 아랫배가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윗배를 크게 쭉 나올 수 있게끔, 여러분들의 윗배가 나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단순히 이거를 이렇게 내밀라는 게 아니라 중심을 이렇게 내밀면 그냥 단순히 갈비뼈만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윗배를 크게 부풀리는 형태로 만들어 주게 되면은 윗배가 크게 부풀면서 아랫배는 이런 식으로 쭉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보이시나요? 아랫배 들어가고 윗배 크게 부풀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이 등 부위에 대한 공간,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은 이 공간이 앞쪽으로 쑥 들어가 주면서 몸에 대한 중심축을 다시 바로 잡아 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이 동작을 할 때는 복직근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끌어올려주는, 받쳐주는 형태의 역할, 근육을 쭉 잡아줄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요걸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척추에 대한 모양을 딱 잡아줄 수가 있는데, 자, 아랫배가 확장되어 있는 아랫배를 뒤쪽으로 쭉 끌어오게 되면서 앞쪽으로 밀려 있었던 허리 척추를 뒤쪽으로 다시 쭉 밀어주게 되면은 뒤쪽에 좁아져 있었던 허리 척추에 대한 공간이 다시 넓어지게 되면서 허리가 많이 아프셨던 분들은 통증이 많이 감소를 하게 되겠죠. 그리고 체형을 평소에 앞쪽으로 계속 스웨이 백 형태로 밀리게 되는 분들은 앞쪽에 단단한 벽을 형성하게 되면서 앞쪽으로 밀리지 않게끔 계속 배를 잡아주게 되면은 스웨이 백이 더 악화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평소에 자기가 오래 앉아 있거나 아니면은 오랫동안 서 있었을 때 허리에 대한 통증이 발생된다. 그리고 내 등이 심하게 튀어나와 있고 허리에 대한 만곡도가 심하게 앞으로 밀려나가 있어서 몸에 대한 중심축이 앞꿈치에 실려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배에 대한 힘을 단단하게 위쪽으로 끌어당겨서 위쪽 복부를 팽창시켜주는 느낌으로 자세를 잡아주시게 되면은 알아서 등에 대한 근육을 수축을 하게 되고 복부에 대한 근육을 수축하게 되면서 정확한 네모 안의 공간에 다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형태에 대한 몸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계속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물론 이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는 큰 효과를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여기 나오는 걷기에 대한 습관이라든지 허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회전에 대한 형태를 같이 하면 훨씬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겠죠. 그래서 이 동작은 평소에 시간 내서 운동을 할 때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평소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서 있을 때나 앉아 있을 때 아니면 누워 있을 때 계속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이 근육에 대한 쓰임을 계속 활성화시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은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이 운동을 제대로 하셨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팬츠 라인 있죠. 쉽게 말하면은 이 팬츠 라인 부분이 아주 뻐근하게 근육이 살짝 뭉치는 듯한 형태의 느낌, 뻑뻑한 느낌이 들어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 근육에 대한 쓰임을 잘 쓰셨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꼭 주의하세요. 골반이 단순히 이렇게 틸팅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에 대한 근육을 위쪽으로 쭉 끌어올려서 윗배가 크게 부풀어 올라야 됩니다. 공간이 수축하는 게 아니라 부풀어 올라줘야 돼요. 아시겠죠? 꼭 기억하시고요. 이 습관을 잘 만드셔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는 더 좋은 운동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몸을 회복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